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격입니다. 어제 에프오엠씨 회의가 나스닥 상승에 불을 지폈습니다. 오늘 우리 국내 증시도 강하게 따라가는 모습이기를 좀 바라겠는데요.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경동인베스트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여러분 최소 내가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을 포함해서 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예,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또 세워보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 또 마지막 부분에 특별한 이벤트 하나 준비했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경동인베스트 한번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좀 내려갔다가 다시 한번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쭉 진행됐었단 말이죠. 자, 그러다가 오늘 갑작스럽게 이렇게 크게 장대 양봉 나와주는 가운데 거래량 터졌습니다. 전일 대비 무려 자, 이십구 점 팔구 퍼센트나 크게 급등하면서 오늘 종가 마무리를 일단 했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 정말 많은 주주님들이 깜짝 놀라셔서 자, 경동인베스트 어떤 또 이슈가 터졌길래 이렇게 크게 올랐는지 많이들 질문 주셔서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 지금 여러 가지 이슈가 있겠지만 가장 먼저는 일단 감사보고서 관련해서 적정이 나왔죠? 자, 공시 한번 보여드리면 자, 관련해서 이렇게 경동인베스트 감사보고서 제출을 했고요. 지금 당해 사업연도와 또 직전 사업연도 다 포함해서 감사 의견은 다 둘 다 적정이 나왔습니다. 특히나 지금 종속기업인 손익 증가로 인해서요, 경영 실적 또한 지금 개선되고 있거든요. 자, 매출액이 삼천백이십오억, 영업이익도 이백십이억, 당기순이익이 이백일억이고요. 현금 배당도 팔백칠십오 원입니다. 무엇보다 경동인베스트의 경영 실적이 가장 크게 개선된 거는 뭐였어요? 종속기업이 손익 증가이거든요. 이게 굉장히 이슈가 될 거예요. 이렇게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증가함과 동시에 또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되면서 주가를 지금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한 가지 더 있었죠. 결정적으로 볼 때, 자, 이렇게 지금 뭐 풍문 또는 보도에 대한 해명 이 내용이었는데요. 일단은 그 내용이 뭐였냐면 경동 티타늄 광물 개발 조광권 관련된 보도였습니다. 발생일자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자였고, 자, 이때 해명 내용 쭉 나와 있는데, 자, 그럼 중요한 게 뭐예요? 당사 자회사인 경동은 일단 이천이십삼 년도 태백에 있는 면산 일대에서 탄광 시추 작업, 자, 십 개공, 자, 오천육백삼십구 미터입니다. 추진을 통해 지하에 보존된 티타늄 광채를 확인했다라고 하면서, 자, 시추를 통해서 확인된 티타늄 광채의 평균 매폭 오십 미터 내외이며 이천이십삼 년도에 시추한 시추공에서 추정되는 자체 추정 매장량은 약 육백사십만 톤, 아, 육천사백만 톤이죠. 예, 그리고 국내 공인기관으로부터 회신받은 내용들 쭉 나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이제부터죠. 이천이십사 년 올해 추가 탐광 시추 육공, 자, 삼천육백 미터를 계획하고 있고, 시추 작업이 완료되게 되면 추정 매장량을 추가적으로 산출할 계획이다 라고 하면서 탄광 시추를 통해서 확인된 티타늄 광채에 대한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해서 뭐 채광 설계라든지 성광 프로세스에 대한 검토가 마무리되면 앞으로 예비 사업 타당성 조사를 추진할 예정이다 라고 이렇게 공시에서 입장을 밝혔습니다. 공시 보니까 여러분 최소 이거 오 연상 뉴스입니다. 공시 악재도 전혀 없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요, 오늘 이렇게 급등 나온 이후에 내일은요, 장 시작하자마자 갭 띄워주면서 크게 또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우리 심약한 개미 주주님들은 오히려 여기서 좀 많이 고민하실 겁니다. 자, 그것이 바로 세력들이 노리는 거죠. 털고 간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저는 그래서 내일도 다시 한번 상한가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 티타늄은요, 꿈의 금속입니다. 이 티타늄. 왜 계속 꿈의 금속이냐? 쓰임새가 굉장히 광범위하죠. 뭐 항공이라든지 그리고 우주, 미래 산업에도 각각 맞는 소재일 뿐만 아니라 현재는 조선이라든지 배, 원자력, 자, 그리고 산업용에서부터 자동차나 골프채, 등산용품, 뭐 화장품 이르기까지 정말로 다양하고 폭넓게 쓰이고 있거든요. 더군다나 티타늄은요, 바닷물에도 부식되지 않기 때문에 주로 선박이라든지 또 해양 플랜트, 해수 담수화 장치에도 쓰이고 있고 잠수함의 재료로 좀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던 탓에 지금 사용처가 워낙 많다 보니까 세계의 티타늄 소비량이 연간 십칠만 톤입니다. 그중 중국을 포함해서 미국, 한국, 영국, 일본 총 다섯 개국의 티타늄 소비량이 전체로 볼 때는요, 무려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을 정도죠. 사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이천 년대 후반까지는 티타늄 강판을 주로 전량 다 수입을 했었는데 이천십 년도에는 포스코가 상용화하면서 국산화에 성공했죠. 그럼 이제 앞으로는요, 추가적으로 탐광 시추 여섯 공 삼천육백 미터를 계획하면 특히나 시추 작업이 이제요 완료되게 되면요, 본격적인 추정 매장량도 산출할 거고 또 예비 사업 타당성도 조사할 거기 때문에 훨씬 더 큰 기대감을 주가는 더 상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금양이란 종목도 이차전지 재료 하나로 무려 이십 배 이상 갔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경동인베스트는 이제 시작에 불과한 거고 이제 시총도 천구백억대 불과합니다. 자, 다시 한번 내리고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주가를 보실 게 아니라 앞으로의 주가는 가운데 얼마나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이런 거래량을 보면 답을 알 수가 일단 있습니다. 과연 그렇다면 이렇게 여러분 오늘 급등 나온 시점에서 앞으로 경동인베스트가 또 가지고 있는 시가총액을 뛰어넘을 수 있는 계약 관련건이라든지 이슈들, 이 모멘텀 현재 이렇게 대기 중에 있는데요. 만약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경동인베스트를 그냥 고점에 여전히 물려 있었고 물타기를 했었지 하시는 분들, 내지는 홀딩하고 계신 분들 정말 많으실 텐데, 자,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정말로 중요한 내용 여러분들 한눈에 보기 좋게 내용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매수, 매도, 목표가, 적정 구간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거예요. 직접 이 정보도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크게 이십구 퍼센트 넘게 급등 나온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으로 더 크게 치고 올라갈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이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요. 혼자서 고민하시거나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경동인베스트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요. 경동인베스트에 그냥 경동이라 보내시면 돼요. 두 글자로. 자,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 가능하실 수 있도록 전략 세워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경동인베스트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미 앞서서 자, 종속기업 손익 증가로 인해서 계속 경영실적 개선 기대감이 나와주고 있는 시점이거든요. 특히 경동도시가스 등의 지주사죠. 지주사인 경동인베스트가 지난해 종속기업들 다 대부분이 이 손익 증가로 크게 실적이 올라가다 보니까요. 자, 이렇게 기대감 때문에 주가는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고, 그래 왔으면 꾸준하게 여러분 계속적으로 손익 증가로 인한 경영실적 개선. 자, 이제는 빛을 볼 때가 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삼월 들어오고 나서부터는요. 자, 이와 더불어서 이제 티타늄 관련된 공시 나와주면서 더 큰 기대감이 더 나와주고 있는데, 특히 티타늄 같은 경우에는요, 비행기 소재, 그리고 고급 안경테 소재, 이차전지의 소재 등이 값비싼 광물 자원이에요. 특히 공시 보면 추가 시추 얘기도 나와주고 있고, 워낙 또 강하고 가볍기 때문에 특수 광물로 좀 분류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첨단 산업이라든지 우주항공 반드시 필수한 예, 재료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고 이제 또 시작에 불과한 오늘 여러분 갑작스러운 급등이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 이미 재무적으로도 뒷받침되어 있다 보니까 새로운 이슈나 모멘텀이 나와줄 때마다 주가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남아있는 것인지 다 미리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 여러분 당연히 지금 있는 자리에서 불안하기도 하고 한편으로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악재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섣불리 좀 판단하기 어려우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오늘 이렇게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 터져주면서 역대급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제 시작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앞으로 여러분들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지 그 대응 방법. 자, 그리고 자, 세력들의 움직임. 세력들은요, 더 크게 먹고 가기 위해서 반드시 주가는 더 크게 흔들면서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이때 구간에서 여러분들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여러분과 충분히 이 커뮤니케이션, 이 소통하면서 또 충분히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빠르게 좀 정보 좀 받아보셔서 또 신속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결국 여러분, 정보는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서로 수익률이 다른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자, 경동인베스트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두 글자로 경동이라 남기시면 되는데, 특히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빠르게 좀 정보를 보내드릴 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좀 빠른 피드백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요, 더 크게 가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이런 상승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지금 자리에서 불안하지 마시고, 경동 인베스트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경동인베스트의 경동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여러분들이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좀 궁금하신 것이 있으시면요, 망설이지 마시고 자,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도 남겨놓으세요. 자, 그 내용 확인한 대로 자세하게 답변도 드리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앞으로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요, 올 한 해 대박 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 영상 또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 준교수의 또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사월 삼십일까지고요. 자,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일단 구독하신 다음에 문자로요, 이 급등주라고 남기시면 되는데, 특히나 이 문자 주신 분들 제 무료 추천 정보 제 실시간으로 그리고 단톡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보내드리기 좀 아쉬워서 이 추첨을 통해서는 총 열 분께 제가 스타벅스 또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